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여러분, 인천공항에 캡슐 호텔이 있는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 지금 제가 있는 이곳 여기인데요. 이름은 다락휴라고 합니다. 발음이 조금 어려워요. 다락휴. 이번 영상에서는 이 인천공항에 있는 캡슐 호텔 다락휴를 어떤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은지, 그리고 이곳을 어떻게 오는지, 또 지금 제가 있는 이런 방 내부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뭐 이것저것 해서 종합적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비용이나 시간은 이미지로 대체하겠습니다. 자, 우선 내부부터 볼까요? 자, 이렇게 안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와, 근데 정말 좁아요. 예, <laughs> 굉장히 좁습니다. 지금 캐리어 하나 들어오고 제 백팩 하나 들어오고, 그러면 서 있을 수 있는 공간이 끝이에요. 일단 문 앞에 들어오면은 여기 카드 꼽는 곳이 있어요. 카드를 꼽으면 자동으로 불이 켜지고요. 그리고 룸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희는 샤워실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 바로 옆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샤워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샤워실 안에는 이렇게 샴푸도 있고요. 그리고 컨디셔너, 그리고 body wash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 위쪽에 물 나오는 그거 하나 있고, 여기에 샤워 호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샤워실을 나오면 바로 요 벽면에 옷걸이 두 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문 바로 앞에 정면에는 이렇게 거울과 함께 이쪽에 보시면 간단히 화장할 수 있게 이렇게 화장대가 있어요. 안쪽에는 작은 이런 의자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 안에 휴지통도 보이시죠? 그리고 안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실내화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까지는 그냥 운동화 신고 들어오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잘 때는 저 실내화로 갈아 신으면 돼요. 그리고 소화기 준비되어 있고, 이 세면대, 그리고 세면대 위쪽에는 핸드 워시, 손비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건 굉장히 많네요. 하나, 둘, 셋, 넷. 작은 거 두 개, 큰 수건 두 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생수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티슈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뭐 비상벨 누르는 것도 있고 220V 전원 코드 두 개 있어요. 그리고 USB A 타입 단자 하나, 그리고 인터넷선 단자 하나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기도 있는데 드라이기는 굉장히 작아요. 근데 파워는 그냥 별로예요. <laughs> 약해요. <laughs> 침대는 은근히 큽니다. 두 명이서 충분히 누울 수 있는 사이즈이고요.
이게 더블 룸이라서 그래.
그리고 여기 보니까 하만카돈 블루투스 스피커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방온도 조절할 수 있구나. 에어컨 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전등들 끄면은 꺼지죠? 키면은 다 켜집니다. 아이고. 자, 그리고 저 침대 끝에 보시면 등이 하나 더 있거든요. 저거는 독서등. 제가 켜볼게요. 자, 이렇게. 자, 저런 식으로 독서등으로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침대 위쪽을 봐보면 이게 천장이거든요. 천장에 이렇게 뚫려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에어컨이랑 히터 나오는 것 같아요. 이쪽에 하나 있고 또 옆에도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화재 감지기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끝이에요. 뭐 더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두 가지 단점은, 일단 첫 번째로 좁다. 좁은 게 단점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냉장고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시원한 물을 즉각 즉각 먹을 수가 없고요. 아, 단점이 하나 더 있네. 그리고 화장실이 밖에 있어요. 요 방 안에 화장실이 없고 화장실이 밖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식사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잖아요. 여기가 지하 1층이죠? 지하 1층에 나가면 식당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나가서 밥을 먹고 올게요. 자, 이번에는 여기에 있는 침대, 이 침대는 어떤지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영상 처음에 인트로 있죠? 그거 자고 일어나서 촬영한 겁니다. 그게 지금이에요. 지금 눈이 좀 팅팅 붓고 목소리도 가라앉았는데 진짜 그만큼 되게 푹 잤습니다. 일단 이 침대는 적당히 폭신폭신하고요. 지금 이게 베개인데, 베개는 지금 높이를 보시면 낮은 베개예요. 그리고 이렇게 눌러보면 안쪽에 메모리폼 형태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낮은 베개를 좋아하기 때문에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호텔 가시면 있는 그 호텔 이불 있잖아요. 그 호텔 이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촉감이 굉장히 보들보들하면서 안에 솜도 굉장히 도톰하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되게 포근포근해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일단 냄새도 안 나고 굉장히 깨끗했어요. 이 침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100점 만점 중에서 한 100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손 살아나는 거 보이시죠? <laughs> 자, 방음 좀 궁금하실 건데, 일단 방음이 막 그렇게 잘 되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방음이 너무 안 된다, 요건 또 아니고요. 일단 이런 벽면이 전부 다 가벽이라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옆방에 사람 소리는 들리진 않거든요. 그런데 막 샤워기 빼는 소리라든지 굉장히 고요하게 우리가 잠들고 있을 때 그런 소리가 아주 조금 들립니다. 그리고 문 밖으로는 복도가 있는데요. 복도에서는 뭐 사람이 걸어가는 소리, 그리고 문이 닫히는 소리, 이런 것도 아주 살짝 들려요. 그런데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는 기대 이상으로 방음이 잘 돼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면 쏘쏘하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다락휴 제일 빨리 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택시를 타고 오시면 이런 곳에 내리게 되실 텐데, 택시기사님한테 5번 게이트에다가 내려달라고 하세요. 그럼 제 뒤쪽에 있는 게 5번이거든요. 5번 바로 앞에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이 횡단보도를 건너서 저쪽에 5번 게이트 횡단보도 건너왔잖아요. 그러면 바로 왼쪽으로 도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6번 게이트가 있어요. 저 6번 게이트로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6번 게이트로 들어갑니다. 자, 6번 게이트에 들어오고 나면은 이렇게 뭐 앞에 광활한 전경이 펼쳐지거든요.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쭉 들어오세요. 그럼 위쪽에 F라는 글씨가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들어오셨으면 바로 오른쪽으로 턴. 그러면은 여기에 엘리베이터 보이시나요? 전부 다 통유리로 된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 눌러주세요. 자, 하나만 누르면 셋 중에 아무거나 하나 와요. 자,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오면은 바로 타줍니다. 자, 그럼 어디를 눌러야 하느냐? 바로 지하 1층. 지하 1층을 눌러주시고 닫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 상태로 내려가게 되는데요. 내려가는 동안 주변에 통유리로 되어 있으니까 뭐 이런 거 구경도 하시고. 자, 벌써 지하 1층 도착했고요. 자, 지하 1층 도착하자마자 나오면은 바로 앞에 여기 이렇게 우리은행이 있을 거예요. 우리은행이 있을 건데 우리은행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가줍니다. 그냥 쭉 가세요. 쭉. 그냥 쭉쭉 갑니다. 자, 쭉 오다가 여기 에스컬레이터 보이시죠? 여기서 왼쪽으로 꺾으면 바로 다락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일 빨라요. 자, 이제 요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자, 이런 상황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저처럼 새벽 비행기라서 집에서 시간 맞춰서 나오기에는 뭔가 애매한 그거 알죠? 막 잠도 뭐 한두 시간밖에 못 자고, 특히나 집하고 공항하고 거리가 머신 분들은 이게 더 심하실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그런 분들은 전날 여기 다락휴 예약하셔가지고 하룻밤 푹 잔 다음에 새벽에 일어나서 그냥 이렇게 나가는 게 훨씬 컨디션 좋게 출국을 하시고 기분 좋은 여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